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기쁨, 희망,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채워진 새로운 시작, 건강과 행복의 축복이 매일매일 더해지는 풍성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험난했던 2020년이었습니다. 처음으로 경험해본 팬데믹은 익숙했던 모든 것들을 무척이나 생소한 new normal들로 바꿔버렸습니다. COVID, 셧다운, 방역, 수제 마스크, 비대면, 화상 모임, 백신 같은 어려운 말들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실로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 때로는 절망적이었던 시간들을 모두가 함께 겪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 동포 사이는 이 극심한 위기를 또 한 번 슬기롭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모두가 힘든 시간이었지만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밀어주고 끌어줌이 서로를 감동케 하는 new normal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대를 거르고 생각의 차이들을 그리고 삶의 차이들을 아우르는 하나된 동포사회의 섬김과 나눔을 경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K민주주의, K경제, K-팝, K문화로 8천만 결의의 위상은 더욱 높아졌고 2020년에는 K방역으로 민족의 격을 한층 높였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10년의 첫 해 2021년 K평화의 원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은 전쟁을 속히 종식하고 민주적이고 평화로운 남북 통일을 일구어내어 지구촌의 평화를 선도하는 것은 분명 우리 민족에게 주어진 사명이며 특권이라고 믿습니다. 준비하는 평화통일, 함께하는 평화통일, 희망 겨운 평화통일. 우리가 K평화입니다. We are K-Peace. 감사합니다.